안녕하세요, 금나비입니다. 오늘도 열심히 했죠. 네, 슬루이스 판도 어, 밑바닥도 제가 특별히 주문해가지고 제작했는데 어휴, 괜찮습니다. 아주 끝납니다, 아주. 예, 오늘 금나비가 엄청 열심히 했죠. 오늘 지금까지 해본 것 중에 제일 오래 했습니다. 예, 조금 일찍 나와가지고 했는데 아유, 큰일 났네 또. 금나비가 이렇게 좀 일찍 나오면 이렇게 사고를 칩니다. 예? 사고를 쳐. 보여드릴까요? 자, 자, 하하. 금나비가 일찍 나오면 이렇게 사고를 칩니다. 예? 음, 뭡니까 이거? 응? 으아, 이거 말이 안 나오죠? 예? 어, 이런 거, 이런 거, 예? 어, 이런 거, 이? 음, 뭐, 참, 한 손이라 아깝네. 이렇게. 그리고, 요런 것들, 막, 음, 예. 기가 막히죠? 이? 아이고. 여기, 여기도 뭐, 이렇습니다. 예. 금나비 오늘 열심히 하고 또 내일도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러다가 금방 부자 되겠죠? 예, 기가 막혔습니다. 오늘. 아, 오늘 대성공입니다. 대성공. 금나비 또 다음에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 안녕.